북트롤리 5종 비교 영상입니다. 보노하우스와 라이프란스 제품을 만나보세요. 공간 활용 꿀팁 공개. 5위입니다. 보노하우스 북트롤리로 공간을 밝게, 넉넉한 3단 수납, 화이트 색상이 깔끔함을 더합니다. 6% 할인된 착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베이지색 라이프란스 북트롤리로 공간을 부드럽게 채워보세요. 41% 할인된 가격으로 책과 함께하는 행복한 일상을 누릴 수 있습니다. 튼튼한 철제 3단 트롤리가 당신의 공간의 편리함과 아름다움을 더해줄 거예요. 3위입니다. 아이보리 색상의 심플룸 북트롤리로 공간을 밝게, 2단 구성으로 책을 효율적으로 정리하고 이동도 간편해요. 미니 책장으로도 활용 가능하며 54,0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놀라운 기회. Alemon 이동식 북트롤리를 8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튼튼한 철제 2단 선반이 당신의 공간을 더욱 편리하고 아름답게 만들어줄 거예요. 1위입니다. 화이트 북트롤리로 공간 활용도를 높여보세요. 21세기 트렌드에 맞는 디자인과 이동식 바퀴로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 5단 구성으로 수납력도 뛰어나요.